아이방 새롭게 꾸밀 때 필요한 갓성비템. 이 바디 알파벳 교육벽 아트는 정말 귀엽고 세련된 디자인이에요. 코튼 캔버스 소재라서 퇴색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패키지 안에 튜브와 깜짝 선물까지 들어있어서 받았을 때 더 기분 좋았어요. 거실, 어린이 방, 침실 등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. 프레임만 잘 맞춘다면 완벽한 장식품이 될 것 같아요. 해방감 넘치는 컬러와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꿀 수 있어요. 포스터를 통해 감성적인 공간을 연출해보세요. 이 제품을 사용한 분들의 긍정적인 리뷰를 종합해보면 디자인이 매력적이고 아이들의 옷을 보관하기에 탁월하며 튼튼하고 실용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어요. 벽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고 가벼워서 사용하기도 편리하다고 해요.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며 예상보다 훨씬 좋다는 의견도 많았어요. 아이들의 방을 더 귀엽고 세련되게 꾸밀 수 있는 아이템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평가받았습니다. 이 제품은 어린이 방에 딱 맞는 밝기 조절 엘이디 천장 조명이에요. 아이들 방에 설치하기 딱 좋고 파란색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시선을 사로잡아요. 특히 스마트 기기 기능이 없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. 데일리 조명으로 사용하기에도 딱이에요. 고급스러운 느낌의 space ceiling light로 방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줘요. 어린이 방을 환하게 비춰주는데 완벽한 조명이랍니다.